안 간다.
어.
일주일을 버티다가 이완용이 손들어. 그때 누가 나타나냐면,
윤덕영이?
아, 이완용 대감 이렇게 일을 뭐 이게 이따위로 처리하는 거예요.
아,
고종 황제 나랑 도쿄에 가서 일본 왕한테 도테마리 가토 고자이마시다 한 번만 합시다. 나 못한다. 그래? 야! 여기 궁 안에 있는 고종 재산과 금고에 다 빨간 딱지 붙여. 라고 윤덕영이 지시를 내려요.
아,
왜냐면 그 재산 관리도 했었거든요.
어,
이래도 안 갈 거예요? 고종 황제? 못 간다. 그래? 내가 다 내일 당신의 치부들 다 신문에 까발릴 거예요. 약간 여자 문제, 돈 문제 이런 것들을 개인적인 걸 까발릴 거예요?
어,
그래도 안 갈 거예요? 기록에 따르면 그 말 듣고 고종이 멘붕이 와가지고 털썩 주저앉아서 울었대요.
음, 아,
그래도 못 간다! 그러니까 윤덕영이 좋소! 누가 이기나 한번 해봅시다. 황제께서 일본 도쿄에 간다는 허락 낼 때까지는 절대 여기서 방에서 안 나간다 해서 오후 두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열두 시간 동안 고종 앞에 딱 서 있어. 윤덕영이.
와, 대단한 인간이다.
근데 결국엔 고종이 두 손 두 발 다 들고 나 가겠다. 근데 나는 못 가고 내 아들 순종 보내겠다. 이걸 보고 일본 그 조선총독부 일본 관리들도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
어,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
한때 자기 지가 모셨던 황제한테 지금 뭐 하는 거냐.
어, 어,
이, 지, 진짜 남긴 글이 그의 친일 행위는 정말 명품이다.
아,
그리고 윤치호라고 다른 친일파거든. 영어 굉장히 잘하는 친일파예요.
네. 윤치호야, 이름?
윤치호라고.
무조건 외운다. 이.
자기도 친일파면서 이, 어, 윤덕영이 친일을 보고 뭐라고 남겼냐면, 나도 친일파지만 윤덕영이 친일은 내가 영어 전문가잖아요.
윤치호. 어, 어, 어.
메리암 웹스터 사전에도 저 친일을 묘사할 단어가 없다
와, 너무 어마어마했다 이거지.
할 정도로 친일파였어. 그리고 이건 아마 이 팟캐스트나 팟빵에서 처음 공개하는 건데,
처음 공개.
고종 독살됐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네.
독살됐다는 얘기예요.
네.
이 윤치호가 남긴 글이거든요. 고종이
그만해.